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구일입니다. 아, 오늘은 어, 들깨밭에 왔습니다. 이 들깨는 다유 들깨인데요, 품종이요. 자, 이게 에, 꼬투리가 어, 이렇게 시커멓게 변합니다. 색깔이요. 익으면은. 자, 오늘은 어, 들깨 수확 시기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들깨가요, 수확철이 되면은, 어, 이와 같이 에, 잎이 누렇게, 잎이요, 누렇게 변합니다. 수확 시기가 되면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꼬투리가, 아, 꽃이 피고 이 꼬투리가요, 어, 이제 시커멓게 변하고요. 어, 손으로, 어, 이 알을 한번 까보면은요, 어, 갈색에, 갈색에, 에, 들깨가, 아, 단단한 들깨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때 수확 시기가 되고요. 처음에는 들깨가 알이요, 하얗다가 약간 갈색으로 변할 때, 그때 수확 적기가, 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어, 들깨 꽃이 피고, 어, 구월 달에요. 구월 초중순에 피고, 꽃이, 들깨 꽃이 피고, 어, 한 약 사십 일 후에 수확 시기가, 아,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년이면요, 시월 초에 들깨를, 어, 수확, 아, 시기가 됩니다. 아, 예년에는 작년에도, 어, 한 시월 육일 정도에, 에, 들깨를 수확을 했는데요. 이 들깨는 일찍 심으나 늦게 심으나요, 어, 밤낮의 길이가요, 어, 이렇게 변하면은, 어, 밤의 길이가 길어지겠죠. 어, 그러면은 이 들깨가, 아, 열매가 맺힙니다. 그래서, 어, 들깨가요, 어, 근데 원래는 날씨가 덥고, 어, 기후관계로 해서 조금 늦어집니다. 예년보다가, 아, 예년에는, 어, 시월 초순에, 에, 수확을 했는데요. 올해는, 어, 들깨 수확이, 예, 에, 시월 중순경 약 한 일주일 정도 미뤄지는 것 같습니다. 자, 들깨는 수확을 할 때요, 어, 낫으로 베든지 아니면은, 어, 전지 가위로요, 여기에 밑둥치를 아주 굵거든요. 요거를 주의해서, 어, 잘라서 또 아침에 수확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전에. 그래야지 들깨가 덜 떨어지겠죠. 해서 요 옆에 바로 두 개요. 약간 어, 꼬투리 부분이 높게 해서 이렇게 눕혀 어, 두고요. 또 일기예보를 봐서 한, 한 오 일 내지 일주일 정도 비가 안 온다 할 때 수확 시기로 잡아서 베어서 한 오 일, 일주일 정도 햇빛에 바짝 말렸어요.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틀어주면은 들깨 수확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들깨, 들깨 수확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수확 시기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소개해드렸는데, 이, 수, 너무 빨리 해도요, 수확을 너무 빨리 해도 들깨, 들깨 기름을 짰을 때, 에, 들깨 기름이 적게 나오고요. 어, 또 너무 늦게 해도요, 어, 이게 들깨 수확을 했을 때 에, 다 떨어졌어요. 알이 떨어져서 수확량이 줄어드니까 반드시 그 적기에 수확을 해서 어, 들깨 기름 어, 수확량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자, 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